그럼 LX하우시스 제품은 모두 십 년 보장 제품이요? 아니에요. 일반 인테리어 업체에서 샤시 사실 때 LX 샤시 하고 싶어요 그러면 다 가능하세요. 근데 그 일반 업체에서 LX 샤시 하시는 거는 정품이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냥 LX 샤시 틀 사다가 공장에서 자체 공장에서 만들어 갖고 LX 샤시라는 마크만 달고 시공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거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루트로 생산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정품 샤시라고 하면 정품 인증 업체 대리점에서 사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십 년 보장 제품인지 꼭 물어보세요. 왜냐하면 샤시마다 바코드가 다 있거든요. 걔네 이름이 하나하나 다 있어요. 누가 만들었는지, 누가 발주 냈는지, 언제 어떻게 누가 시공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공장이 어딘지까지 다 있는 걔에 대한 모든 이력이 있는 바코드가 있어요. 그 제품이어야지 인증이 잘 되고 나중에 문제 생겼을 때 에이에스가 잘